행복한 명작 장화 신은 고양이. 옛날 어느 마을에 방앗간 주인과 세 아들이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방앗간 주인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첫째 아들은 방앗간을, 둘째 아들은 당나귀를, 막내 아들은 고양이를 물려받게 되었지요. 막내 아들은 고양이를 보며 투덜거렸어요.
에이, 참. 형들은 방앗간이나 당나귀로 그럭저럭 먹고 살겠지만 나는 쥐나 쫓는 고양이로 무엇을 하지? 얼마 못 가 굶어 죽고 말겠군.
막내 아들이 투덜거리는 소리를 듣고 고양이가 말했어요. 주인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한테 좋은 수가 있으니까요. 제게 자루 하나와 장화 한 켤레를 구해주세요. 제가 보통 고양이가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지요. 막내 아들은 속는 셈 치고 고양이의 말을 믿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남은 돈을 탈탈 털어 자루 하나와 장화 한 켤레를 사다 주었어요. 고양이는 장화를 신은 뒤 자루를 메고 토끼굴로 갔어요. 토끼굴에는 토끼가 우글거렸어요. 고양이는 자루 속에 토끼가 좋아하는 겨를 넣었어요. 자루를 벌려놓고 그 옆에 죽은 듯 드러누웠지요. 토끼 한 마리가 굴에서 나왔어요. 토끼는 겨 냄새를 맡고 코를 벌름거리며 자루 속으로 들어갔어요. 고양이는 벌떡 일어나 자루끈을 잡아당겨 토끼를 잡았어요. 고양이는 임금님이 사는 왕궁을 찾아갔어요. 임금님에게 공손히 절을 한 고양이는 토끼를 내놓았어요. 임금님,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저의 주인이신 카라바 후작님이 보내신 것입니다. 임금님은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카라바 후작? 처음 듣는 이름인걸.
임금님이 카라바 후작을 모르는 것은 당연했어요. 카라바 후작은 고양이가 멋대로 지은 이름이었거든요.
어이, 뭐 어쨌든 카라바 후작에게 고맙다고 전해라.
임금님은 기쁘게 선물을 받았어요.
며칠 뒤 고양이는 자고새 두 마리를 잡았어요. 이번에도 임금님에게 자고새를 선물로 바쳤지요.
고맙구나. 네 주인인 카라바 후작에게 고맙다고 전해라.
임금님은 크게 기뻐하며 고양이에게 먹을 것을 주었어요. 고양이는 두세 달 동안 온갖 동물을 잡아 임금님께 바쳤어요. 임금님은 무척 흐뭇해했어요. 어느 날 고양이는 임금님이 공주와 강가로 산책을 나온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막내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지요. 주인님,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큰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래? 어떻게 하면 되지?
지금부터 주인님 이름을 카라바 후작이라고 할 거예요. 강에 가서 목욕을 하고 계세요. 막내 아들은 영문을 알 수 없었지만 고양이가 시키는 대로 강에서 목욕을 하기 시작했어요. 고양이는 막내 아들이 벗어놓은 옷을 바위 뒤에 감췄어요. 잠시 뒤 임금님과 공주를 태운 마차가 나타났어요. 사람 살려요! 카라바 후작이 강물에 빠졌어요! 고양이가 외치는 소리를 임금님이 들었어요.
여봐라, 카라바 후작을 구해주어라.
병사들이 강으로 뛰어들어 막내 아들을 구했어요. 고양이는 임금님에게 말했어요.
<laughs> 도둑들이 주인님의 옷을 빼앗고 주인님을 강물에 빠뜨렸어요. 저런, 큰일 날 뻔했구나. 여봐라, 카라바 후작에게 새 옷을 갖다 주어라.
새 옷으로 갈아입은 막내 아들은 정말 멋져 보였어요. 공주님이 보고 첫눈에 반할 정도였지요. 막내 아들도 공주에게 사랑이 담긴 눈길을 보냈어요.
카라바 후작, 우리와 함께 산책하지 않겠소?
<clears throat> 아, 저야 영광이지요. 막내 아들은 임금님의 마차에 올라탔어요. 그것을 보고 고양이는 빙긋이 웃었어요. 헤헤, 내 생각대로 되어가는구나. 고양이는 마차를 앞질러 달려갔어요. 넓은 밭이 나오자 고양이는 농부들에게 소리쳤어요. 조금 있으면 임금님이 탄 마차가 지나갈 거야. 임금님이 이 땅이 누구 것이냐고 물으면 카라바 후작의 것이라고 대답해. 안 그러면 당신들을 가만두지 않을 거야. 조금 뒤 임금님이 밭을 지나가다 물었어요.
이 넓은 땅은 누구의 것이냐?
농부들은 고양이가 시키는 대로 대답했어요.
카라바 후작의 것입니다.
임금님은 막내 아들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어요. 고양이는 마차를 앞질러 달려갔어요. 넓은 밀밭이 나오자 밀을 베고 있는 농부들에게 소리쳤어요.
조금 있으면 임금님이 탄 마차가 지나갈 거야. 임금님이 밀이 누구 것이냐고 물으면 카라바 후작의 것이라고 대답해. 안 그러면 당신들을 모두 혼내줄 거야.
잠시 뒤 임금님이 지나가다가 농부들에게 물었어요.
이 밀밭의 밀은 누구 것이냐?
예, 카라바 후작의 것입니다. 임금님은 깜짝 놀랐어요.
오, 카라바 후작은 재산이 어마어마하게 많구나.
그러는 사이 고양이는 아름다운 성에 닿았어요. 성의 주인은 사람을 잡아먹고 마법을 부리는 괴물이었어요. 괴물은 음식을 차려놓고 친구들을 부를 참이었어요. 고양이는 괴물에게 머리를 조아렸어요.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신 성주님께 인사드립니다.
고양이가 추어 올리자 괴물은 기분이 좋아졌어요.
성주님은 어떤 동물로든 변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사자처럼 커다란 동물로도 변할 수가 있나요?
괴물이 뽐내면서 대답했어요.
<laughs> 그야 물론이지. 보여줄까?
괴물은 금세 무서운 사자로 변했어요.
으르렁!
고양이는 사자를 보자 잽싸게 창틀 위로 올라갔어요. 괴물이 으스댔어요.
아, 내 솜씨가 어떠냐?
괴물이 본래 모습으로 돌아오자 고양이도 창틀에서 내려왔어요. 고양이는 무서워서 벌벌 떠는 시늉을 했어요.
아유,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생쥐처럼 작은 동물로는 변할 수 없겠죠? 고양이가 이렇게 말하자 괴물은 발끈 성을 내었어요.
뭐라고? 네 놈이 나를 우습게 알아? 잘 봐, 내 솜씨를.
괴물은 눈 깜짝할 사이에 생쥐로 변했어요. 찍찍거리며 마루 위를 기어다니기 시작했죠.
옳지, 바로 이때다.
고양이는 재빨리 덤벼들어 생쥐를 꿀꺽 삼켜버렸어요.
임금님의 마차가 괴물의 성에 다다르자 고양이가 달려나와 성문을 활짝 열었어요. 카라바 후작의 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라고? 오, 이 아름다운 성도 카라바 후작의 것이라고?
임금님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막내 아들은 공주의 손을 잡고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고 난 임금이 웃으며 말했어요.
아, 카라바 후작, 당신은 참으로 대단한 사람이요. 내 사위가 되어주시오.
막내 아들은 임금님에게 큰 절을 올렸어요. 막내 아들, 아니 카라바 후작은 공주와 결혼식을 올리고 왕궁에서 살게 되었어요. 장화 신은 고양이는 성주가 되었죠. 그 뒤로 심심할 때가 아니면 쥐를 쫓지 않았답니다.